태극기가 이토록 펄럭일 수 있는 이유는 바람이 불 때 공기가 움직이기 때문. 기다란 풍선으로 재미난 모양을 만들 수 있는 것도 풍선 안에 공기가 들어있기 때문. 튜브를 이용해 물 위에 둥둥 뜰 수 있는 것도 눈에 보이지 않지만 튜브 속에 공기가 들어있기 때문이죠. 이렇게 눈에 보이지 않는 공기와 같은 기체는 어떤 형태로 생겼을까요? 모든 물체는 크기가 매우 작은 입자들로 이루어져 있어요. 공기와 같은 기체도 마찬가지로 매우 작은 입자들로 이루어져 있습니다. 새 집의 외관은 깨끗해 보이지만 건축자재와 접착제 등에서 유해 성분이 나와 환기를 시켜줘야 합니다. 즉, 새 집에는 유해한 기체 입자가 둥둥 떠다닌다는 말. 오존주의보가 발령되었군요. 오존은 우리 몸에 장시간 노출되면 호흡기 질환을 일으키는 기체인데요. 오존 기체 역시 우리 눈에는 보이지 않지만 입자 형태로 공기 중을 둥둥 떠다니고 있기 때문에 오존주의보가 발령되면 오존 입자가 우리 몸에 들어오는 것을 막기 위해 마스크를 쓰기도 한답니다.